자, 임대를 간 반더비크 에버튼에 있잖아요.
네.
괜찮던데?
그렇죠.
이 선수가, 어, 이 선수가 아약스 때 보여줬던 어떤 그 장점들?
인상이 좋았어요. 음.
몰라, 내가 이 선수를 많이 본 건 아닙니다. 아약스 경기 몇 경기 본 거랑 맨유에서 나왔던 몇 번 본 거니까. 근데 이, 이 선수가 나, 내 느낌엔 그 되게 화려하게 본인이 주인공이 되는 스타일의 선수는 아니라고 느꼈어요.
음.
약간의 조력자?
네.
그리고 또 다른 유형입니다만 나는 램파드가 이 선수한테 해줄 얘기가 되게 많았다고 봐요.
그럴 수 있죠.
어.
침투나 어떤 움직임에 있어서는 비슷한 부분도 있어요.
그렇지.
똑같은 건 아니지만.
램파드도 주고 아주 성실하게 박스 안쪽으로도 같이 근처에 갔던 선수인데 이 선수도 아약스 때 보면 그런 거를 아주 성실하게 이행해주는 선수고 결국에 이렇게 살아난다는 건 난, 어, 맨유가 이 선수를 임대 복귀한 다음에 써먹을 수 있는 자원으로 분류할 이 상황이 되지 않나.
음. 그렇죠. 음.
에버튼도 육 개월 동안 좋고 에버튼도 올라와야 되니까 맨유도 아 오케이 새 감독 들어오면 잘 맞춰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지금 몇 경기 보고 다 얘기할 수는 없으나 조금 보여주지 않나.
그렇죠. 음. 네.
네.
근데 이 경기 보면 램파드 감독도 인상이 깊었어요.
아, 어, 예.
잘했습니다. 그래서 삼 대 영의 완승을 이제 리즈에게 거뒀는데, 근데 좀 불운하죠.
음. 아우, 리즈 올해 너무 많이 안 좋아요. 부상자가 너무 많아.
예.
어떻게 이렇게 부상자가 많냐?
그 시즌 전에 선수들 체력을 후반기 때 더 올리기 위해서 하드 트레이닝까지 했었는데 오히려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어. 그게 잘못됐나?
왜냐면 시즌 내내 너무 많은 부상자가 나오니까.
어. 아이고, 주축 선수들이 뭐 맨날 빠져 있어.
예.
리즈 팬들은 좀 안타까워.
이번에도 또 캘빈 필립스 못 나왔고 클리흐가 수미에 나왔다가 좀 약간 털렸죠.
그러니까요. 예.
어, 그런 경기였는데 어쨌든 이제 램파드 감독은 사 사 이 전술을 꺼냈습니다.
예.
그래서 왼쪽 중미에 이제 반더비크가 나왔고 알랑의 파트너였어요. 여기서 하나 강조하겠습니다. 파트너가 알랑이라는 점, 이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활동량을 바탕으로 반더비크가 진짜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팀의 후방과 하프라인에서의 빌드업을 주도해줬습니다.
네.
이 반더비크 특유의 간결한 연계 플레이가 진짜 나와줬는데,
그치. 그래, 이게 아약스 도장 찍혀있는 선수들 특유의 움직임이 있어요.
음, 맞아요.
어.
항상 볼을 오래 끌지 않아요.
맞아.
기본기가 좋기 때문에 차근차근 빠르게 풀면서 선수들과 연계 과정을 조립하고 결국 팀 전체를 전진시킬 줄 아는 선수들이에요.
그래, 딱 이 표현이 저 팀 전체가 전, pass and move가 어디 칩처럼 들어가 있나 봐.
네. 맞아요.
아약스 뜩 찍혀 있으면.
네. 물론 이제 그 기본기라는 게 진짜 엄청 본인이 자신의 어떤 드리블 능력으로 막 볼을 운반해주고 이런 정도의 기본기를 말하는 게 아니고 간결하게 연계를 하는 판단 능력과 터치에 있어서의 그 기본기, 이런 부분이 있다.
어. 음. 그래. 맞아요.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어, 그래서 경기 조율과 <clears throat> 패스 배급에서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리고 에버튼이 이날 전반 구 분에 콜먼 선수가 골을 넣었는데 이 안쪽으로 들어왔던 앤서니 고든의 패스를 반더비크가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를 침투하다가 원터치로 빠르게 낮은 크로스를 연결을 했어요. 이게 우당탕 튀다가 세컨 볼을 콜먼이 헤더로 마무리 지으면서 선제골을 넣게 됐는데, 이 골 덕분에 기세를 잡은 에버튼은 이어서 추가골을 계속 뽑아놓으면서 삼 대 영의 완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더비크가 수비 가담을 되게 자주 해줬어요. 때때로 알랑보다 반더비크가 더 아래에 있는 경우들도 많았습니다. 특히 그 롱 선수하고 충돌이 발생해가지고 코피가 나는데 근데 자기는 아랑곳 않고 끝까지 볼을 클리어링하는 모습에서 반더비크가 지금 정신력이 있구나, 집중력이 있구나.
음. 음. 그렇지. 아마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할 거야.
네. 그렇죠.
이 선수가 맨유에 있을 때 두 개의 의견이 나는 공존한다고 보고 둘 다 틀린 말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솔샤르가 안 쓰기도 했습니다.
네.
이거보다 안 좋았던 선수들도 더 많이 중용받은 경우가 있습니다만 저는 쓰고 안 쓰고는 감독의 권한이 되게 크다고 생각해요.
음흠.
트레이닝에서 별로였나 보지 뭐.
네.
그거는 몰라. 어쨌든 그런데 어쨌든 기회를 받았을 때 너무 적은 시간이긴 했지만 그럼 나올 때 어마어마하게 인상적이었냐? 그것도 또 백 퍼센트는 아니라서 두 얘기가 난 다 좀 맞다고 봐.
아니었죠. 음.
네.
근데 반더비크는 일단 첫 출발 에버튼에서는 매우 좋아 보이는 모습이다.
그래 이랬으니까 본인이 씨, 내 보여준다 한번.
네. 그렇죠. 음.
깊은 인상 어, 형님들한테 남긴 다음에 맨유로 돌아가서 아니 턴하고 올 수도 있어.
음. 맞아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반더비크는 핵심 자원이 될 거예요.
음, 그건 요긴하게 쓰이겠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반더비크의 임대 이 기간 동안에 활약을 역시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중요해요.
디애슬레틱 기사에 따르면 반더비크의 스탯, 수비 공헌에 있어서 태클 네 번, 이날 경기 최다였고요. 공중볼 경합을 세 번이나 성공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반더비크가 막 키가 크고 공중볼을 잘 따는 유형의 선수는 아닌데 투지 있게 경합을 망설이지 않고 좋은 위치를 선점하면서 몸을 날렸다는 거예요.
그치. 음.
예, 세 번의 공중볼 경합 성공을 기록했고 패스 배급 횟수가 서른여덟 번인데 이것도 디애슬레틱 기사에 따르면 이날 경기에서 최다 횟수였다고 하더라고요.
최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일단 반더비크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경기를 누볐는지 알 수 있고요. 램파드 감독이 이제 에버튼에 부임을 하면서 반더비크를 최우선 타겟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찍고 왔구나.
예, 나 이 선수 영입하고 싶다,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에버튼 보드진도 이 부분을 긍정했고요.
쟤 필요하다. 어.
반더비크도 이 겨울 이적 시장 동안 비에이라 감독의 크리스탈 팰리스 그리고 에디 하우의 뉴캐슬 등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램파드라는 감독이 나를 점찍고 있다는 걸 반더비크도 알면서 에버튼을 임대 행선지로 정했다고 디애슬레틱 기사에서는 다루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램파드와 반더비크 이 배경을 보면 어, 궁합이 잘 맞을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반더비크가 이제 전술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 봐야 되는데 램파드의 사사이는 후방 빌드업과 하프라인 부근에서 명확한 특징이 있었어요.
네.
이거 아마 첼시 팬분들도 우리 또 램반장님 어떻게 하나, 왜냐면 지금 비슷한 라이벌 제라드의 아스톤빌라는 하위권에 있던 팀을 지금 중위권으로 올려놨거든요.
올려놨거든. 그러니까 램파드는 이미 첼시에서 감독직을 하다가 좋은 모습을 보였다가 실망스러워서 결국에 나갔지만 만약에 램파드가 또다시 감독 경험을 쌓으면서 쭉 좋은 성적을 보내놔서 어 이거는 이제는 확실하게 올라왔다 싶으면 다시 감독직으로 들어오는 게 또 이상한 일도 아니거든.
음. 네.
램파드가 다시 돌아오는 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죠.
잘만 한다면.
그래서 제라드, 램파드 나란히 잘하면 진짜 램제 감독 대결도 볼 수 있는데 근데 올 시즌은 못 봐요.
그렇지. 어, 그것도 볼만하지.
두 팀 경기 다 끝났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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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미 경기를 다 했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다음 시즌에 봐야, 다음 시즌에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포백 네 명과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가 꽤 많은 숫자가 빌드업에 참여를 했어요.
네. 볼 수 있겠지.
이거는 리즈의 압박에 대비하기 위함이고 또 역시 빌드업을 중시하는 램파드 감독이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숫자를 많이 운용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음. 음.
여기서 이제 중앙 미드필더에게 빠르게 패스를 건네고 이 패스를 넘겨받은 미드필더들이 빠르게 측면으로 볼을 주는 방식으로 에버튼의 후방 빌드업은 풀렸습니다. 만약 이게 안 되면 예, 종윤이 형이 좋아하는 칼버트 르윈 롱볼 올려서 칼버트 르윈이 그냥 듬직하게 경합하고 공중볼 따주는 이 형태로도 연계를 또 참여를 해줬어요.
칼버트 르윈이 나는 이제 그거예요. 칼버트 르윈을 어느 정도로 생각을 하냐라고 묻는다면 이 선수가 특상급 공격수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음, 부상 이력도 있고.
다만 이제 공격수 매물 중에 현실적으로 만약에 영입할 수 있는 선수가 있다면 난 블라호비치 좋지, 누가 좋은 거 모르냐.
음. 그쵸.
바라 바로 잘하잖아.
네.
그런 거를 떠나서 아, 나는 항상 리그에서 적응이 없는 선수를 좀 데려오길 바라고, 아르테타도 좀 이게 난 펩의 영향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이 선수가 이선 잘, 이 감독이 이선을 잘 살리는 공격수들을 선호하는 것 같아.
음. 그렇죠.
그러면 부상의 이력이 굉장히 좀 그 리스크가 있긴 합니다만 머리로 공 따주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장점이 있는 선수니까 그래서 이제 원한다는 거지, 이 선수가 최고의 공격수입니다.
음. 그렇죠. 음.
꼭 영입해야 됩니다. 이런 느낌은 좀 아니긴 해요.
네. 근데 이제 영입이 된다면 좀 반가운 매물이다.
어, 맞아.
네, 그리고 무엇보다 잉글랜드 선수잖아요.
나 그것도 좋아.
잉글랜드 팀의 잉글랜드 선수 당연히 우선픽이 될 수밖에 없죠.
어, 네.
그런 부분들 때문인데, 자, 어쨌든 이렇게 롱볼로 누인도 활용하고 중미도 활용하는 형식으로 빌드업이 전개됐는데 반더비크가 탈압박으로 자신의 재능을 뽐냈습니다. 원래 에버튼의 중원이 유독 이 탈압박에 약했어요.
약하죠. 어.
예, 그래서 압박을 하면은 에버튼 허둥지둥 하다가 위기를 많이 범했는데, 근데 이제 반더비크 탈압박을 통해서 나는 다르다라는 걸 일단 이 경기를 통해서 증명을 해냈고요.
음.
하프라인 부근에서는 측면 기점으로 이제 공격을 풀었습니다. 투톱에 있는 히샬리송과 칼버트르윈이 좌우로 넓게 퍼지고, 그러면서 앤서니 고든 그리고 추억의 그 이름 이워비, 이런 윙포워드들이 이제 투톱과 같이 넓은 공간에서 연계하는 방식으로 측면에서 공격의 마무리를 많이 시도했는데요.
음. 예.
근데 오른쪽, 아, 물론 이제 오른쪽도 괜찮았지만 이워비 때문만은 아닙니다. 근데 왼쪽에서 빌드업이 좀 더 많이 풀렸어요. 이거는 왼쪽에 역시 왼쪽 중앙 미드필더 반더비크가 더 많이 관여가 됐기 때문에 왼쪽에 볼 순환이 잘 되고 상대가 쏠리면 오른쪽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걸 이워비나 아니면 뭐 칼버트린과 같은 선수들이 오른쪽에서 받는 장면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음. 측면에 배치된 중앙 미드필더들은 선수의 성향과 공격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이 선수들이 약간 움직여주죠. 그러면 이건 뭐 옛날 안첼로티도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한 적이 있었잖아, 나폴리에서.
음흠. 네, 맞아요.
그러면 메짤라 마냥 움직여요.
음.
예.
그래서 이 사사이 기준으로 측면 트라이앵글은 에버튼이 투톱에 한 명, 그리고 윙포워드, 그리고 중미 이렇게 세 명이서 만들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음.
오히려 이럴 때 왼쪽 풀백에 나왔던 그 존조 케니는 좀 후방으로 치우쳐서 밸런스를 잡아줬기 때문에 트라이앵글의 무게중심은 위쪽에 있었다.
어. 아니, 에버튼 팬들 입장에서 얼마나 복장이 터지겠냐. 아니, 루이카디뉴 있었어 봐.
<laughs> 그런, 아유, 그 저기 뭐야, 램파드가 첼시에서도 칠을 되게 많이 원했잖아요.
얘기가 달라.
그래서 영입도 했고.
음, 디뉴같이 리그에서 가장 좋은 풀백 중에 한 명인 선수를 원래 있다가 거기에 라파가 내쫓은 거 아니야.
음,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제라드한테 선물 주고, 그랬더니 또 제라드는 맷 타겟을 베니테즈의 친정팀인 뉴캐슬한테 선물로 줬어요.
그치.
그러니까 베니테즈만 웃고 있습니다.
어, 네. 서로 주고받는 게 있나.
<laughs> 예, 여튼 자, 이렇게 반더비크가 무엇을 잘했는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예, 디테일하게 좀 살펴봤는데, 그렇다면 반더비크 맨유로 다시 돌아오면 잘할까?
뭐, 여튼, 네. 봐야죠.
이걸 봐야 됩니다.
봐야죠, 아직은.
일단 여기서는 이제 제 개인적인 주장인데, 일단 이제 잘한 경기가 한 경기예요.
그래, 더 봐야 돼요.
예, 게다가 이날 그 리즈는 밸런스적으로 되게 불안함을 노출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아, 클리흐 선수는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 안 맞아요.
예, 여기는 진짜 비엘사 감독의 축구의 핵심은 이 홀딩의 자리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캘빈 필립스 정도 되는 선수 아니면 여기 웬만해서 뛰는 거 되게 어려워합니다.
어. 요구하는 게 많아, 그 자리에.
예, 예전에 그 스트라이크 선수도 여기 뛰었다가 되게 힘들어하고 그런 적이 많았거든요.
그래. 개 털렸잖아.
클리흐는 더 아닌 것 같고 추후 이제 반더비크가 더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일지는 사실 아직 미지수입니다.
음.
똑같이 맨유에서처럼 프리미어리그 자체를 좀 어려워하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어요.
있죠.
그런 부분은 좀 격-, 걱정을 해야 되고, 근데 그래도 이 경기를 통해서 좀 보게 된 맨유와 에버튼의 반더비크 기준에서의 차이점은 저는 파트너라고 생각해요.
알랑.
예, 알랑입니다. 이게 당연히 알랑이라는 선수가 맨유의 중원의 선수들보다 육각형이 엄청 큽니다라는 거라기보다는 유형의 차이가 좀 있고 반더비크와 어떤 시너지가 나느냐의 차이가 좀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더비크는 우리가 이 선수를 다시 한번 특징을 봐야 돼요. 혼자 삼선에 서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래.
예, 원볼란치 절대 아니에요.
맞아. 그런 스타일의 선수도 아니고.
그러기에는 체구도 좀 안 맞고 스타일도 안 맞습니다.
어.
자, 그리고 혼자 주역이 되는 스타일도 아니에요. 아까 종민이 형이 앞부분에 얘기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혼자 이른바 그 맨유 잘 나갈 때, 부-, 아, 부패 잘 나갈, 잘 나갈 때처럼 혼자 볼 잡고 드리블 치고 막 킥으로 전환하고 크로스 올려주고 이거 혼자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음. 그런 느낌 아니야.
예, 누군가가 그 역할을 할 때 옆에서 조력을 하는 거 반더비크가 잘합니다.
그치.
근데 그러려면 주역이 되는 파트너가 필요하다. 결국 두 가지 포인트를 다 정해보잖아요. 파트너가 중요합니다. 어떤 선수가 파트너냐가 중요한데 맨유의 경우는 파트너로 섰던 선수가 역시 삼성 기준으로 마티치, 프레드, 맥토미니에요.
맨유는 지금도 삼선이 가장 아쉬운 자리 중에 하나 아니에요.
음. 그렇죠.
어.
근데 이제 그 일팔일구 시즌 기준으로 그 아약스가 잘 나갈 때 보면 라스 쇠네.
그래.
그때, 그때 굉장히 잘했거든요, 쇠네.
아, 쇠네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예, 그리고 뭐 백 쓰리의 센터백으로 나올 때도 있었고 미드필더로 나올 때도 있었지만 프랭키 더용도 당연히 빠질 수 없는 선수고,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구성이 잘 돼 있을 때 이 선수의 진가가 더 드러나는 것 같아.
또 가짜 구 번에 타디치도 있죠.
그치.
그리고 이제 뭐 지으와 같은 오른쪽에서의 playmaking 되는 선수도 있죠.
어.
이런 선수들이 볼 이렇게 잡아주고 할 때, 그럴 때 이제 반더비크가 공간 활용하면서 좁은 공간에서 팀 전진 이끌고 방향 이끌어주고 한 거거든요.
그래.
그러니까 이 선수가 주역이 되는 건 아닙니다.
난 이 선수는 굉장히 좋은 부품 같아.
음, 맞아요.
어, 잘 이 구성을 해서 쓰면 좀, 어, 확 또 기어 변속도 해줄 수 있는 선수고 득점도 가능하고 다방면으로 수비에도 기여를 해줄 수 있는 스타일의 선수라, 아, 이거는 좋은 감독을 만나야 됩니다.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근처에 있는 주변 조력자들, 그 다음에 함께 있는 파트너가 좋으려면 그 이전에 본인을 잘 쓸 수 있는 감독이랑 만나고 그 감독이 주변 상황을 만들어줘야 이 선수가 빛이 나니까 결국 그거야.
음, 음, 그렇죠.
나는 아마 반더비크가 그 생각을 계속 할 거라고 봐요. 터나가 오면 좋겠다.
<laughs> 맨유에, 예.
어, 터나, 왜냐면 터나도 지금 계속 얘기가 오르내리는, 아, 사람이기도 하고 오베르마스가 추태를 부리면서 팀을 떠났는데 오베르마스랑 터나의 아주 돈독한 관계가 이제는 오베르마스가 떠나면서 깨졌기 때문에 터나의 거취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음, 네. 떠나면서, 그쵸. 음,
랑닉은 분명히 이제 감독 선임을 할 때 여러 가지를 보겠지만 있는 자원을 어떤 식으로 살릴 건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할 거란 말이야.
그렇죠.
어.
그러면 그보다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게 있습니다. 선수 보강이에요.
아, 무조건 해야죠.
네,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거 터나가 와도 무조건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죠.
안 되면 좀 꼬일 겁니다.
아.
왜냐? 파트너예요, 결국. 알랑이 혼자 빌드업도 주도할 수 있고 수비적으로 밸런스도 잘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파트너로서 알랑이 반더비크보다는 아 반더비크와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들고, 왼쪽으로 갔을 때 왼쪽 엔진은 에버튼 항상 히샬리송이 있어요.
음. 그치.
이 선수가 정말 여러 공간을 뛰어다니면서 정말 그 왼쪽에 어떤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기 때문에 분명 반더비크가 주역까지는 아니어도 좋은 파트너가 있기 때문에 왼쪽과 중앙에서 반더비크가 좀 활약이 좋았다.
엄청 많이 뛰고. 네. 음.
그럼 맨유도 그런 파트너들이 있느냐?
음.
근데 다 보강이 돼야 되거든요.
삼선은 보강을 확 착실하게 해야죠.
그렇죠. 그리고 이선 공미를 서자니 거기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있고 반더비크는 부페와 똑같은 스타일이 전혀 아닙니다.
있고.
그런 걸 보면 선수 영입이 우선 필요하다. 그리고 반더비크의 동기부여가 어떨지도 봐야 됩니다.
그치. 어, 맨유가 좋은 감독과 좋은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서, 물론 맨유는 그렇지 않아도 어, 이 팀이 가지는 여러 태까지 아우라와 파워가 있기 때문에 챔스를 못 나가도 그런 선수들과 그런 감독들이 비교적 다른 팀보다 쉽게 데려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음.
그러나 원하는 감독, 원하는 선수를 수월하게 데려오기 위해선 그래도 챔스를 나가야 된다.
그렇죠.
선수 영입하고 겨울 이적 시장, 여름 이적 시장 선수 이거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중에 하나가 챔스 티켓 여부야.
음.
경쟁이 붙었다. 딱 어느 팀이랑 경쟁이 붙었는데 선수들이 생각보다 챔스 뛰는 팀에 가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럼요. 그 anthem을 오리에처럼 되게 듣고 싶어 하잖아요, 다들.
어, 그래.
예.
긴장 개빨더라도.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꼭 중요하다.
음.
네.